네, 안녕하세요. 만돌TV입니다. 오늘은 경기장이 아니죠. 집에서 뭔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토트넘 팬들이라면 익숙한 바로 그 의자 시디즈랑 토트넘이 협업을 했습니다. 현재 기자회견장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 감사하게도 시디즈에서 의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이 의자 제가 한번 언박싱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가 엄청납니다. 오! 일단은 이 의자가 오는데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. UPS 통해서 왔는데 분실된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다행히 저희 집에 도착을 잘 했습니다. 무게는 한 30, 40kg 되는 것 같고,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오! Welcome aboard to SIDIZ 이렇게 돼 있네요. 이게 제가 조립을 해야 되거든요. 바퀴 다리가 있고 약간 토트넘의 메인 컬러죠. 화이트랑 네이비로 되어 있는 시트의 모습이고, 이런 거 하나 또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 삼각시트 두 개 있고, 오, 이거지. 자, 이렇게 토트넘 핫스퍼 써 있고 시디즈 프린팅이 돼 있습니다. 이 뒤쪽에 또 토트넘 로고. 아, 영롱하다. 그러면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? 근데 아무래도 이 제품이 판매용이 아니기 때문에 시디즈 측에서 따로 저한테 조립 설명서를 보내줬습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또 이런 조립 같은 거 좋아하는 편인데 딱 보면은 사이즈 나오거든요. 뭐 딱히 많은 부품이 있진 않습니다. 금방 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조립 전에 이런 박스는 의자로 삼고, 자, 일단은 바퀴부터. 바퀴는 그냥 꽂으면 되나? 이런 거 원래 그냥 팍 들어가는데, 네, 그냥 꽂으면 되네요. 보니까 여기 이렇게 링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걸 링을 좀 안쪽으로 넣은 후에 여기에 집어넣어야 됩니다. 일반 이케아 의자에 바퀴 다는 것보다는 조금 더 힘이 듭니다. 그만큼 튼튼하다는 거겠죠? 자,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한 것 같은데, 이거는 한번 넣으니까 어우, 잘 안 나오네요. 자, 좌판인데 그러면은 이 구멍 3개에다가 볼트로 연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거의 다 한 것 같은데, 이거 이제 여기다 낄 거거든. 이렇게. <laughs> 아, 이걸 왜 바보같이 이렇게 하고 있죠? 이렇게 하면 되죠. 그냥 살짝 딱 낀 정도인데, 자, 일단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팔걸이 이렇게 right left가 써 있습니다. Right, left. 아, 오, 높이 조절. 뭔가 일단 이 목을 받쳐주니까 굉장히 편하고, 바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돌아가고. 시디즈 웹사이트 통해서 영상을 한번 다시 보니까 제가 몰랐던 부분들이 많이 있네요. 그리고 어쨌든 보니까 이 의자 모델 자체는 게이밍 체어를 베이스로 나온 의자는 맞습니다. 보내주신 시디즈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. 제가 그래도 런던에서 토트넘 직관도 많이 하고 응원 많이 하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내주셨는데, 제가 그래서 물어봤죠. 이 의자 뭐 혹시 판매하나요? 이렇게 여쭤봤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구단이랑 계약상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, 판매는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직접 받아서 이렇게 사용을 해보는 입장에서는 왜 판매를 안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제가 언박싱한 의자 영상 보시고 많은 댓글 달아주시면 또 판매를 할 수 있지도 않을까요? 그런 바람을 해봅니다. 왜냐면 토트넘 팬이시라면 이 의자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이 모델 자체가 굉장히 유명하고 편할 뿐더러 거기에 이제 또 콜라보니까 뭐 어쨌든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고, 오늘 영상도 경기 영상은 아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